반갑습니다. 종로 박문각 공시법 양진영입니다. 자, 시그니처입니다. 시그니처. 특징적 어떤 강의를 하는 것인데, 어, 저는 등기법에 아무래도 특징이 좀 있다고 생각을 해요. 지적은 혼자 하셔도 돼. 근데 등기는 같이 좀 하셔야 돼. 혼자 해가지고는 어려워. 지금 일 차 공부하시느라고 또는 공법이나 중개사법 때문에 공시를 못했다. 그래서 너무 힘드는 분들, 마지막에 어떻게 정리할까 헷갈려 하시는 분들, 혼동이 온 분들 어떻게 할까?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. 두 장으로 끝내는 등기법에서 제가 비포 용지 정도로 한 두 장 정도로 등기법만 준비를 할 겁니다. 그것도 자주 나오는 것만 준비를 할 거예요. 그래서 이것만 보면 나름대로 최소한의 점수는 맞을 수 있다. 자, 보세요. 등기법 점수 안 나와서 어쩌지 하는 분들, 그동안 나름대로 등기법 수업은 들었어요. 어, 이론은 압니다. 그런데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어. 헷갈리는 분들, 지금 이 두 장으로 끝내는 등기법, 그것만 듣고 그것만 하시면 기본 점수 최소 절반은 맞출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등기법 나 반만 맞으면 좋겠어, 이런 분들, 아, 이런 분들 오시면 반 맞게 제가 노력을 해드립니다. 거의 반은 나와요. 어, 한 다섯 문제는 틀림없이 맞을 수 있고 나머지는 찍어서 맞추면 되죠. <laughs> 그렇게 하시는 거야. 자, 그래서 등기법에 대해서 자신감이 없다. 그래서 자신감을 좀 높이고 싶다. 남은 기간은 얼마 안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. 그렇게 정리하는 법을 제가 네 시간 동안, 네 시간 동안 우리 종로 박문각에서 구월 십일 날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두 시까지 네 시간 동안 여러분에게 중심을 잡아 드리겠습니다. 한번 들으시면 굉장히 도움이 되실 건데, 나는 등기법 아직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. 어, 그래서 등기 용어도 잘 모르는데 그런 분들, 그런 분들 안 돼. 그런 분들 오시지 말고, 나는 등기는 그래도 수업은 들었어요. 들으면 아, 이해는 해요. 그런데 어, 모의고사 치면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어요. 그런 분들 중심으로 하는 거다, 아, 라고 생각하시고 그렇게 오시면 되겠습니다. 오시면 두 장으로 마법이 탁 펼쳐질 겁니다. 감사합니다.